무심한 세월아, 냉정한 세월아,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. 너 따라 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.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. 얄궂은 세월아, 변덕쟁이 세월아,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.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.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. 요런 노래예요. 가사가 참 좋죠? 그러니까 우리 어, 늙었다고 뭐 늙어 저도 뭐 다 늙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청춘이 지금부터라고 생각해요. 지금부터 즐겁게 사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제가 다음 곡은 신나.